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그로스톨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752원에서 강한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고가는 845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그로스톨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8월 17일 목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그로스톨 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530원, 목표가 700원, 목표 수익률을 30% 이상 챙겨가시고, 그로스톨 코인이 하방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40% 가까이 38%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로스톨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그로스톨 코인 제가 5일 전 영상에서 이 주봉으로 결국은 무조건 이 815원이죠. 이 구간까지는 try 한다고 지속적으로 지난 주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확장이 되면서 상단이 이 구간 815원 이 구간까지는요, 가볍게 열릴 수 있는 직전의 구간이니까요. 어떻게 됐나요? 정확히 강조드렸었던 이 815원 이 구간을 터치하고 현재 이렇게 단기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영상 보고 진입하신 분들, 그리고 연락 남겨주셔서 정보방에서 이 구간에서 함께 진입하셨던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요 며칠 이 조정장 단기 눌림 왔을 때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릴 때마다 이 815원 이 구간 가긴 하냐, 망했다, 사기꾼이다 이러시는 분들 많으셨죠? 저는요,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저는 1, 2주 전부터 이 815원 구간까지 간다고 강조드렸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매 전략으로 접근하셔서 이 구간에서 진입하셨던 분들은요, 현재 무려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고, 현명하게 이 무지성 개매매 하지 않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저와 함께 진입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이 그로스톨 코인 현재 전량 매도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주체 세력 수익 실현 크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또 한 번의 이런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고요. 만약 이 대규모 물량이 매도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요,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매도하시라고 정보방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로스톨 코인 제가 알려드릴 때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 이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그로스톨 코인 단기 바닥 형성되는 구간, 이 구간에서 재진입 또는 제2의 이 그로스톨 코인처럼 충분히 급등이 임박한 이 바닥권 구간에서 이 순환 준비 중인 코인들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그로스톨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모든 부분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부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그로스톨 코인 제가 말씀드린 구간 정확히 이 터치 상승 나와주었고 현재는 일시적인 기술적 되돌림 보여주고 있지만요. 이 장대 양봉의 이 미들 라인이죠. 이 미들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 주면서 이 하단 라인에서부터 재차 추세를 살려주는 이런 흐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